안녕하세요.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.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에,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. 아멘. 마태복음 오 장, 육 장, 칠 장에 있는 말씀은 산상보훈, 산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친 예수님의 말씀, 보훈과 같은 말씀이라고 볼 수 있죠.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 가장 핵심 포인트인 그런 이 보훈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로이드 존슨 목사님이 오래전에 읽은 책입니다만은 산상보훈 강해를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. 정말 에, 참 깊이 있는 그런 이 말씀의 강해였던 것을 에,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사실 이제 마태복음 이 오, 육, 칠 장에 있는 말씀의 주요 내용 핵심은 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이고요. 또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고요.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를 주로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자, 우리가 복받은 사람이다라고 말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누리고 있는 물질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복이라 생각합니다만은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복은 그런 게 복이라기보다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이 삶, 이것을 복 있는 삶이라고 말합니다. 그래서 시편 일 편의 기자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. 에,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마태복음 오, 육, 칠 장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하늘의 말씀을 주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결론적으로 이십사 절에 있는 그것은 이제 비유적인 것입니다만은 제자들이 잘 알아듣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이렇게 덧붙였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그랬습니다. 나의 이 말을 듣고, 내가 전하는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? 지혜로운 사람인데 그 지혜로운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것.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주춧돌, 그 주춧돌을 할 때 그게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둥을 세우는 그러한 그 돌을 말하는데요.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위에 세워진 것은 절대 흔들릴 수가 없는 것이죠.
제가 그 여의도 육삼 빌딩을 지을 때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. 그 기초를 팔 때인데요. 어마어마하게 깊이 있게 팠어요. 근데 거기에 이제 비를 받고 또 이제 했는데, 사실 그 여의도 밑으로 내려가면 위에는 강이지만은 밑에 그 모래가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밑에는 반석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집을 지어도 다 튼튼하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어봤습니다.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역시 튼튼한 집이죠. 그러나 반대로 이 말씀에 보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집이다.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떻게 돼서 무너지게 되죠. 쉽게 무너지죠. 비가 내리고 뭐 이제 바람이 불고 이렇게 되면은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. 우리가 이런 점을 주지하면서 신앙생활도, 신앙생활을 할 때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돼 있는 사람은 흔들림이 없는 그런 사람이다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도 처음 예수 믿을 때 참 부흥의 시간에 조목룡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인데 그분에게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 말씀 읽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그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만은 이 말씀을 애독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귀한 그 이제 하나의 힘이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. 반면에 말씀을 읽지 않는 사람, 말씀을 보지 않는 사람, 말씀을 이렇게 읽고 행하지 않는 그런 이 사람은 반석, 모래 위에 지은 집이죠. 그래서 결국 이 그 신앙생활을 오래 하지 못하고 사회생활을 오래 하지 못하고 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위에 우리 인생의 삶을 갖다가 새롭게 지은 사람은 경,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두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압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